코리안 스타크래프트 리그 34회차 8강 박령우 선수와 김도우 선수의 첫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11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Dark 박령우 선수입니다. 그리고 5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Classic 김도우 선수입니다.
서든어택님 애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서든어택님 애드벌룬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또 여러분들의 후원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 계속 계속 여러분들의 또 이런 후원들이 앞으로 스타2 대회를 만드는데도 사용이 되고 있고, 실제적으로 요즘에는 너무 많은 대회들이 있다 보니까 뭐 별도 이벤트 대회들을 준비하려고 해도 저녁에 일정들이 모두 다 있어요. 그래서 뭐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뭐 금, 토, 일은 월드팀 리그, 그리고 뭐 토요일 오후에는 오전에는 보시는 것처럼 현재 코리안 스타크래프트 리그, 월요일은 ESL 오픈컵, 화요일과 목요일은 GSL 중계했었기 때문에 수요일은 또 쿵푸컵이 예정되어 있고, 화수 목금 쉬셨는데 라고 하셨는데, 화요일은 중계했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와디TV November 오픈 중계를 했었습니다. 화요일은 중계했었고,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은, 수요일, 목요일은 좀 그 유튜브가 요즘 많이 튕겼잖아요. 그것 때문에 방송 세팅 하느라 좀 포맷하고 뭐 이런저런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상 중계를 하지 못하는 기간이 좀 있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자, 박령우 선수가 김도우 선수의 앞마당 쪽에 부화장을 지음으로써 멀티 타이밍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완성을 시켜버렸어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연결체에 트리플을 바로 지어버리고 있는 박령우, 아니 김도우. 이렇게 되면 바퀴 속으로 올라가고 바퀴가 찍히게 됐을 때 이 앞마당 쪽에서 막는 거 아니고 트리플 쪽에서 막아야 되기 때문에 이거 김도우 선수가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지금 멀티 타이밍을 조금이라도 앞당겨서 피해를 최소화하겠다는 게 김도우 선수의 생각인 것 같은데, 박령우 선수도 상대방의 이 두 번째 멀티가 트리플에 펼쳐지니까 바로 그냥 바퀴 속으로 올려버리고 있는 거거든요.
공격 타이밍을 잡았을 때 프로토스도 보호막 충전소 지으면서 수비할 생각을 해야지. 어중간하게 이거 딱 방어타워 건물이 없다? 그리고 광전사나 뭐 사도로 수비를 하려고 한다? 이러면 굉장히 좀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김도우 선수가 생각하는 거, 상대방이 바퀴나 혹은 좀 공격적인 선택의 가능성이 열려있기 때문에 우주관문 완성시키고 바로 공허포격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공허포격기. 자, 박령우 공허포격기 보자마자 GG! 자, 김도우 선수가 첫 번째 세트 승리를 거두면서 1대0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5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드래곤 카이지 게이밍 Dark 박령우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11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Classic 김도우 선수입니다. 1대0으로 앞서가고 있는 김도우 선수예요. 잠깐 자막이 잘못됐죠? 아니, 방금 유튜브 채팅 중에 하나가 이누님 알파벳 못 읽으심? GG가 아니라 W예요. 김도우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말을 잘못하는 중간중간 일들이 있어요. 방송 초기이기 때문에 약간 지금 뭐 자막도 중간에 오류가 있었고 지금 이 입도 아직 안 풀렸습니다. 간장간장 공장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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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장공장 공장장 가나다라 마바사 가나다라 마바사. 네, 워밍업 좀 하고 중계할게요. 자, 현재 김도우 선수가 1대 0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막이 조금 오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죄송해요. 아, 이번에도 박령우 선수가 김도우 선수의 앞마당 쪽에 부화장을 준비하고 링을 찍어서 공격적인 선택을 계획하고 있는데 추가 저글링이 계속 찍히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첫 번째 경기에도 비슷하게 했다가 일단은 막히는 빌드이기 때문에 자, 똑같은 플레이를 또 한번 준비하는 거, 또 막힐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 있다는 거죠. 박령우 선수가 이후에 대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경기가 조금 갈릴 것 같긴 합니다. 만약 앞선 경기와 마찬가지로 바퀴속을 준비하고 뭐 저글링과 링과 맹독충을 보유해서 뭐 타이밍을 잡고 온다거나 공격적인 선택을 하게 되면 사실 공허 포격기가 나왔을 때 막힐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자, 저글링을 꽤 많이 던지고 있어요.
자, 추가 저글링도 찍히고 있습니다. 다만 노가스기 때문에 여기에서 박령우 선수도 이 김도우 선수의 탐사정을 좀 줄여주면서 피해를 어느 정도 주지 못하게 되면 이거 경기 내내 좀 끌려다닐 확률이 높거든요. 자, 앞마당 대사촉진 업그레이드가 안 되어 있는 저글링이기 때문에 효율 면에서 많이 떨어질 수 있는데, 오! 동시다발적으로 계속 계속 추가 저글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 사도가! 자, 탐사정 끼면서 무조건 막아야 돼요. 자, 추가 저글링 계속 나오고 있고, 소수의 저글링으로 광전사와 사도들도 정리하고 있고, 이게 까딱 방심했다가 못 막으면 그대로 경기가 끝날 수도 있거든요. 저글링이 생각보다 많았기 때문에 오, 잡혀요. 자, 사도가 자 은근히 잡히기 시작합니다. 자, 보호막 지원소가 본진 쪽에 하나가 완성이 됐고, 이러면 앞마당 쪽이 위험해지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가시촉수도 준비되고 있고, 본진 쪽에 추가 뭐 일벌레보다는 계속 저글링 찍어서 그냥 그대로 게임 끝내겠다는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대사촉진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점막 위쪽에서 저글링만 있어도 충분히 사도 둘러치기 해가지고 잡아낼 수 있다. 애초에 가스를 가져갈 생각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일벌레도 12기에서 그냥 계속 저글링만 찍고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만약에 일벌레 찍으면서 운영으로 넘어간 다음에 앞마당 멀티를 날릴 선택을 했을 거거든요. 근데 그런 플레이를 하지 않고 추가 저글링을 찍으면서 본진까지 계속 공략을 한다는 거는 실제로 그대로 게임을 마무리 시키겠다는 뜻이 강하기 때문에 광자가까지 쓰면서 버팁니다. 앞마당 쪽에 있는 가시촉수까지 이동해서 빠르게 나머지 병력들을 정리하고 있는데요. 아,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요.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자, 불멸자를 준비하고 있지만 보호막 지원소의 도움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 GG! 자, 첫 번째 경기에 이어 두 번째 경기. 자, 박령우 선수가 또 한 번의 날카로운 날빌 빌드를 선택해서 결국엔 승리를 거두면서 1대1 동점을 만드는 데 성공합니다. 와. 코리안 스타크래프트 리그 경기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양 선수 1대1로 동점을 이룬 가운데 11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드래곤 카이즈 게이밍 Dark 박령우 선수입니다. 그리고 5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Classic 김도우 선수입니다.
첫 번째 공격은 잘 막아냈지만 두 번째 공격에서는 이렇다 할 활약을 하지 못했습니다. 다만 첫 번째 공격은 저글링의 압박보다는 그냥 박령우 선수도 소수 일벌레 그리고 트리플 가져갈 준비를 하고 뭐 이런 식의 플레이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예 그냥 계속 저글링을 찍어서 앞마당 멀티 뚫어버리고 뭐 두 번째 세트처럼 병력들 계속 갉아먹고 경기를 가져가는 그런 식의 플레이가 아니었기 때문에 상대방의 두 번째 멀티가 트리플에 준비가 되는 순간 바퀴 올리면서 바퀴 타이밍으로 승부를 보려고 했었거든요. 본인이 준비했던 빌드 자체가 약간 즉흥적이었는지 일단 공허 포격기가 준비되는 걸 보자마자 더 이상의 희망을 버려버렸던 박령우 선수였죠. 하지만 두 번째 경기는 확실히 달랐습니다. 저글링의 움직임만으로 그리고 추가되는 여왕과 함께 상대방의 앞마당 멀티의 부화장을 일단 완성시키면서 굉장히 좋은 위치에서의 교전이 이어졌고, 뭐 대사 촉진 업그레이드, 저글링의 이동속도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되지 않았음에도 거의 점막 위쪽에서 교전을 펼치다 보니까 점막 그냥 대사 촉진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은 그런 착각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굉장히 운영으로 플레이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요. 자, 우주관문도 준비되고 있습니다. 1, 2경기와는 다르게 세 번째 경기는 상당히 좀 장기전이 이어질 수 있을 환경이죠. 김도우 선수도 예언자 한두 기 찍어가지고 뒤쪽에 일벌레 잡아주는 용도로만 활용을 할 것이고요. 공허 포격기, 선 공허 포격기입니다. 근처에 있는 대군주를 자름으로써 본인의 이 본진 쪽의 빌드를 명확하게 확인하기 힘들게 하기 위해서 준비가 준비되고 있어요. 근데 뭐 이러면서 우주관문 하나 더 지어주고 뭐 함대 신호소 준비하고 이런 플레이가 아닌 그냥 무난한 운영으로 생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뭐 박령우 선수가 워낙 좀 사기적인 유닛이라고 평가받는 유닛들을 굉장히 더 사기로 만드는 데 능한 선수라서 일단은 공허포격기 한 기로 대군주 잡아내고 예언자를 준비합니다. 오, 함대 신호소 올라가요. 오, 자, 무난하게 운영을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러면 오폭풍함 모아줄 확률이 높죠. 자, 오폭풍함 준비해서 여왕 one shot one kill로 잘라버릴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거 나쁘지 않아 보이거든요. 자, 일벌레, 오, 3기, 4기. 자, 예언자 한 개만 들어간 거 치고는 생각보다 큰 피해를 줬습니다. 자, 폭풍함 준비. 기본적으로 5폭풍함은 갖춰져야 이게 여왕이 one shot one kill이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 우주관문의 존재를 확인하게 되면 바로 둥지탑 올라가겠죠. 근데 아직은 모르고 있는 상황이라 그냥 일벌레 생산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번식지까지 업그레이드. 자, 폭풍함으로 저글링을 잡아냈습니다. 자, 저글링을 확인하게 되고 있는 박령우. 좀 더 여왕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환경이죠. 아까 말씀드렸던 5폭풍함까지는 기본적으로 갖춰져야 이 폭풍함이 one shot one kill로 여왕을 자를 수 있기 때문에 수혈도 못 먹을 거예요. 야, 폭풍함. 자, 이속이 빨라졌기 때문에 생각보다 여왕에게 데미지도 거의 받지 않고 컨트롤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맹독충 안쪽으로. 아, 이게 5폭풍함 갖춰지면 여왕 잡히는 것도 진짜 일도 아니거든요. 야, 폭풍함. 자, 저글링이 들어갑니다. 자, 업그레이드까지 다 완료가 되어 있는 폭풍함이라서 생각보다 지금 효율이 좋거든요. 둥지탑을 준비하긴 했지만 둥지탑이 완성되려면 시간이 꽤 걸리는 상황이라서.
자, 저글링이 계속 들이받고 있습니다. 5 폭풍함 쌓이게 되면 여왕이 one shot one kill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병력을 좀 들이붓고 있는 거라는 생각이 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야, 하나 더 날려버립니다. 물론 네 번째 부화장이 있기 때문에 일벌레 이동해가지고 트리플 가져가는 것처럼 준비하면 그만이긴 한데, 이거 건물이, 자, 건물이 한 세 방 더 때리면 녹을 것 같은데요. 자, 이러면서 귀환 타도 되죠? 오히려 그냥 타락기와 함께 싸웁니다. 이거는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냥 오히려 폭풍함을 살려서 귀환 타고 뒤쪽으로 빠졌으면 공허포격기 모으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은 효율적인 싸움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와, 역시 공허포격기는 공허포격기입니다. 야, 안 빠지고 그냥 자, 타락기의 수가 생각했던 것보다 나오지 못하고 있어요. 야, 공허 포격기가 생각보다 큰 활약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GG! WW! 자, 김도우 선수가 세 번째 세트 박령우 선수에게 폭풍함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준결승 진출에 성공합니다.